나폴리 전사들이 로마의 기차역에 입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치르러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축구를 보러 가는 사람들입니다. 김민재가 뛰는 나폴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팬덤 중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귀엽게 느껴질 만큼 열성적이고 전투적인 도시, 나폴리 사람들에게 축구가 곧 전쟁인 이유는 통일 이전까지 천삼백 년이나 이탈리아에 속해 있지 않던 도시이고 유럽 역사의 수많은 강자들에게 지배받던 암울한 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폴리가 이탈리아로 예속된 시기는 천팔백육십 년 즈음으로 비교적 최근입니다. 당연히 남부 나폴리의 상당수 사람들은 이탈리아의 북부 도시들의 동질감을 가지지 못합니다. 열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리버풀 팬들을 무려 앙필드 인근에서 습격하기도 했던 나폴리의 광팬들은 지구상 어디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리에아 입성과 동시에 적응 준비도 필요 없이 완벽에 가까운 활약을 펼치던 김민재가 실점의 빌미가 되는 실수를 했습니다. 경기 후 평소보다 어두운 표정을 보인 김민재는 책임감이 강한 선수이고 실점과 직결되는 포지션인 센터백으로서 자신의 실수에 강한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팀이 승리했음에도 이례적으로 인스타에 업로드한 사과글을 통해 그의 성격과 승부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비난하는 동료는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선수들은 하나같이 김민재를 감싸줍니다. 그리고 나폴리 담당 기자 안나 크리스텐은 사랑스런 표현으로 김민재를 격려합니다. 민재, 우리들은 당신을 좋아합니다. 당신만큼은 심지어 우리들의 자동차 바퀴를 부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걱정 마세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김민재는 이제 몇 개월 나폴리에서 뛰고 있습니다. 김민재를 향한 나폴리인들의 총애가 놀라운 이유 중 하나는 나폴리의 역사에 있습니다. 쿵마인 그리스, 에트루리아, 고대로마, 동고트족, 동로마 제국, 노르만, 신성로마, 프랑스, 아라곤, 합스부르크, 나폴레옹의 순서로 지배를 받은 그들의 성격이 상상되시나요? 한국인들은 오랜 시간 통일 국가를 유지했었고 비교적 최근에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던 반만년 역사 최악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역사를 통틀어서 평화와 번성의 시기보다 유럽의 강자의 싸움터였던 시간이 더 길고 이십일 세기 평화의 시대의 전쟁은 사라졌지만 그들에겐 오직 축구만이 남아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은 나폴레옹, 합스부르크 등과 싸울 순 없지만 적어도 축구로는 전 유럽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나폴리의 승리를 위해 영입되는 외국 선수들은 그들에게 도시의 명예를 위해 싸우는 용병입니다. 원수가 될 수도 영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는 괴물이 되었습니다. 로마, 밀란, 리버풀 등을 막아낸 김민재의 가슴에 나폴리 마크가 달린 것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 우리가 과거 원나라나 일본의 지배를 이겨내지 못하고 그들의 도시가 되었다면 몽골인이나 일본인이 된 우리의 도시 축구팀을 위해 외국인이 태극 마크를 달고 도쿄의 팀을 부숴버린다면 그들의 감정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어느 정도는 상상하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쓰레기 처리 문제를 안고 있던 나폴리를 향해 북부 이탈리아 팀의 응원단은 항상 상상할 수 없는 폭언들을 나폴리인들에게 해왔으며 유베로 대표되는 강자들 앞에서 나폴리는 마라도나 시절을 제외하곤 주로 패배해왔습니다. 냄새나는 도시의 사람들로 비하받는 내 고향, 나와 내 어머니가 자란 소중한 내 땅. 그런 그들을 모욕하는 북부 이탈리아의 팬들과 치욕스런 패배감과 무력감. 하지만 대반격의 서사가 시작됩니다. 김민재가 영입된 올해 나폴리는 역사에 남을 리그 초반 성적과 챔스 성적을 올리며 지구상에서 가장 이기기 힘든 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나폴리인들에게 김민재란 수천 년 이어진 굴욕의 역사에서 한 가닥 빗줄기이자 유일한 자부심이었던 마라도나 시대 나폴리 재현의 핵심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김민재가 평생 나폴리에서 피자값을 계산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입니다. 그는 도시와 나 자신, 가족, 그리고 이미 하늘로 떠난 내 뿌리의 자그마한 자존심을 회복시켜주고 나 대신 외세와 싸워주는 한국에서 온 거대한 영웅입니다. 사라진 나라들, 민족들, 언어 그리고 자존심, 쉽게 기억되는 내 뿌리와 태어나자마자 가졌던 국가, 그리고 한국어, 전부 우리에겐 공기처럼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당연함을 위해 목숨을 걸고 희생하신 수백만 영혼들이 반만 년이나 있었다는 것을요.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나가는 월드컵, 뼈가 부서져도 피가 나도 싸우는 많은 태극 전사들은 축구에 이기기 위해 뛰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공유하고 있기에 처절한 것입니다. 한국어를 사용하고 정이 있는 우리가 곧 대한민국입니다.